안녕하세요. 풍천사슴농장입니다. 이제부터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냥 농장에 일어나는 특이한 일들, 그런 것들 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소식들 같은 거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저희 농장 외경 사진이고요. 여기는 저희 사슴농장 귀여운 강아지 살구입니다. 그래서 농장을 얘는 다래고요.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라갈 건데요. 축사를 이렇게 올라가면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뿔을, 아무래도 녹용을 궁금해 하시니까 녹용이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확인하는 영상을 찍고자 네, 이렇게 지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 지금 농장 올라가는 길이고요. 원래 방역상 출입금지 저렇게 써 있는데 많이 세월이 오래되다 보니까 지워졌네요. 그래서 되게 안 좋았는데 이제 저 뿔이 살과 같이 약간 말랑말랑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걸 부딪히면 아프니까 약간 성격이 온순해진 상태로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면 이렇게 가까이 가도 막 난리, 평소엔 난리 치는데 난리를 안 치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털갈이를 벌써 시작해서 이렇게 목 부분에 이렇게 하얀색 일어나시는 거 보이시면 이렇게 털갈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블로그에 글 올릴 때 뿔이 되게 조그맸는데 벌써 이 주, 삼 주 지났을 때 벌써 저만큼 자라서 예, 조금 더 지났을 때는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보면 이렇게 먹이랑 풀잎 주고, 그리고 여기는 암컷 사슴들 이렇게 있어요. 저기 뒤에 방금 움직였던 친구가 수컷인데, 네, 오줌 싸네요. 수컷인데 이제 일 년밖에 안 된 사슴이어서 뿔이 조금 저렇게 조그맣게 자라고 있고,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털갈이를 시작해서 털을 열심히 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뿔 자를 때쯤에서 애기를 이제 새끼를 낳아요. 그래서 새끼를 낳는데 저렇게 배 빵빵한, 여기 앞에 있는 친구가 배가 빵빵한데 아마 이 친구가 이제 새끼를 낳을 것 같습니다. 농장 같은 경우는 수컷을 낳는 게 조금 더 많이 이득이 되고요. 암컷은 아무래도 뿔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좀 싼 편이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컷인데 얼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뿔이 조그맣게, 진짜 조그맣게 자라네요. 음, 태어난 지 별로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한 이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뿔이 크게 안 나오는데, 사슴은 낳자마자 바로 크게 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점점 자라면서 이제 연차가 되면 될수록 점점 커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뿔이 이만큼 자랐는데 제가 가까이 가니까 도망가네요. 원래 집짐승들은 뭐 강아지나 이렇게 부르면 오는데, 사슴들은 그 많이들 제 친구들도 물어보고 하는 게 이제 온순하냐 라고 하는데 전혀 온순하지 않아요. 야생성이 엄청나게 뛰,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진짜 위험하고, 이렇게 함부로 축사에 들어오면 이제 막 뛰어다니다가 다리도 다치고 뿔도 부러지고 막 그래서 외부인의 좀 출입을 자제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뿔이 이렇게 또 이렇게 자랐고요. 네. 이 친구도 지금 먹이를 먹고 있는데 많이 자랐네요. 또 이게 또 더 많이 커질 거니까 한번 보면 네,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털갈이도 또 시작했네요. 먹이 맛있게 먹는데 뭘 보냐고 <laughs> 표정이 아주 볼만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슴들 이렇게 있는데, 네, 저 친구도 뿔이 많이 커다랗게 자랐네요. 온순한 상태예요. 겨울에는 완전 장난 아니거든요. 이 친구도 큰 뿔 낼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손님들 주로 녹용 드시러 오시는 때는 오, 유월 때쯤 되면은 거의 완벽하게 자라요. 완벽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때쯤 와서 이제 뿔도 있으면 녹혈도 드시고 녹용도 주문하시고 이렇게 합니다. 네. 야생성이 뛰어나서 가기만 하면 도망가네요. 이렇게 경계하고 있어요. 수컷은 아무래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여름에는 있으면은 그냥 같이 묶어놔도 지들 뿔 다칠까봐, 뿔 다칠까봐 이제 안 싸우는데 겨울 되면 많이 싸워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같은 거 이렇게 조그만 데 일단 가둬놨는데 막 엄청 싸워서 뿔이 부러지기 때문에 일부러 또 뿔 부러질까봐 다 싸우진 않는데 또 혹시 싸워서 뿔 부러지면 또 큰일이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암컷 같은 경우는 한 컷에 모아놓고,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